자본주의와 시장경제가 축구에도 깊숙하게 자리 잡은 21세기, 팀의 성적은 투자와 정비례한다는 사실이 점점 현실이 돼가는 모습입니다. 즉, 전력에 필요한 선수를 천문학적인 금액에 사고 파는 것이 일상적이게 된 축구판 쩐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전쟁터에서 팀 입단을 위한 첫 번째 조건이 선수의 실력과 몸값이 아니라 선수의 혈통인 클럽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순수 혈통주의를 유지하고 있는 클럽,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의 아틀레틱 빌바오를 소개합니다. 아틀레틱 빌바오. 빌바오의 창단은 무려 19세기 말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스페인 바스크 지역의 대표 도시인 빌바오는 당시 대표적인 공업도시였는데 그 시기 철강, 조선업에 종사하던 영국인들과 영국에서 유학을 했던 스페인 학생들이 축구를 전파하기 시작했죠. 그 영향을 받은 빌바오의 학생들을 중심으로 1898년 아틀레틱 클럽이 창설되었고, 이어서 영국 노동자들이 중심이 된 빌바오 축구클럽 또한 창설되었는데요. 두 팀은 1902년 현재 코파델레이의 전신이자 개최 첫 해였던 코파델 라 코로나시온에 참여하기 위해서 합병을 논의했고 비스카야라는 지역명으로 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결승전에서 FC 바르셀로나를 잡아내면서 명예로운 초대 우승팀에 등극했고, 결국 아틀레틱 클럽 빌바오라는 현재 팀명으로 통합하여 팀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스페인 최고의 명문 구단이자 메가빅클럽인 FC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가 각각 1899년, 1900년에 창단된 점을 생각하면 그들보다 더 긴 역사를 갖고 있는 팀이기도 하네요. 참고로 초창기에는 흰색의 단색 유니폼을 착용했다가 1902년 영국의 블랙번 로버스의 흰색, 파란색 유니폼을 기증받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후 1909년 겨울 추가로 유니폼을 구입하려다 재고 소진으로 어려움을 겪자 썬더랜드의 흰색, 빨간색 유니폼을 대체로 구입하여 사용했고, 이것이 결국 현재의 매력적인 빌바오의 유니폼 전신이 되었다고 하네요. 빌바오는 놀랍게도 이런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1929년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창설 이래 FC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와 더불어 한 번도 강등된 적이 없는 세 클럽 중 하나입니다. 유럽 전역으로 봐도 창단 100년 이상의 전통이 있다면 우리에게 익숙한 명문팀들마저도 강등의 역사가 없는 경우를 찾기 힘든데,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코파델레이 우승은 무려 23회로 FC 바르셀로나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트로피를 자랑합니다. 심지어 빌바오의 첫 리그 우승이자 프리메라리가 창단 두 번째 해인 1929-30 시즌에는 무려 무패 우승을 기록하기도 했죠. 빌바오의 이러한 기록들은 다른 팀들보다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순수 혈통주의의 제한 속에서 이룬 성과들이기 때문입니다. 빌바오에서 1군으로 선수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세 가지 기준 중에서 하나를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바스크 태생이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스페인 바스크 지역뿐만 아니라 프랑스령 바스크 지역도 포함합니다. 유명한 예로 프랑스 레블레 군단의 레전드 풀백 리자라주는 프랑스 국적이지만 프랑스령 바스크 지역 출신으로 빌바오의 일원이 될 수 있었죠. 자, 두 번째는 부모를 포함한 가족이 바스크인인 경우, 즉 바스크에서 거주한 적이 있는 경우입니다. 빌바오를 거쳐 현재 EPL 맨체스터 시티에서 활약하고 있는 라포르테가 대표적인 예로 증조부가 바스크인이었기 때문에 빌바오 입단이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스크 지역 클럽의 유소년팀 출신인 경우입니다. 이는 빌바오 유소년팀뿐만 아니라 오사수나 레알 소시에다드 등 바스크 지역의 모든 팀을 포함하는데요. 현재 빌바오의 주전 스트라이커이자 역사상 첫 흑인 득점자로 유명한 이냐키 윌리엄스는 아프리카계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지만 빌바오 유소년팀에서 성장했기 때문에 1군으로 데뷔할 수 있었죠. 팀 역사 초기에는 바스크 지역에서 태어난 바스크인이라는 단 하나의 엄격한 조건으로 시작하였지만 현재는 세 가지 조건 중 한 가지 만족으로 많이 완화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선수 영입은 여전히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없으며 당연하게도 유소년 시스템을 통한 선수 수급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선수들의 몸값이 치솟고 영입 전쟁도 더욱더 활발해지고 있는 2000년대 이후에는 클럽 간의 머니게임에 참여조차 하지 못한 채 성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순수 혈통주의의 폐쇄성에 대해서 인종차별 행위의 하나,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역행하는 규정 등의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하죠. 반대로 그만큼 선수들의 단결력이 남다르고 제한적 조건에도 불구하고 유구한 성적을 거둬왔으며 바스크 지역 선수들은 빌바오 입단을 엄청난 영광으로 여긴다는 사실엔 변함이 없습니다. 리그를 화려하게 수놓으며 5회 이상의 우승을 기록했던 1930, 40년대의 초창기 이후 빌바오는 1950년대 이후 별다른 성적을 기록하지 못하다 1982, 83, 1983, 84 시즌 하비에르 클레멘테 감독과 함께 2년 연속 우승으로 부활에 성공하지만 그 이후 다시 한번 강팀들에게 밀려 리그와 코파델레이 그 어디에서도 타이틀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축구 팬들에게 빌바오라는 팀을 매력있고 강렬한 인상으로 남게 해준 2011-12 시즌을 빼놓을 순 없겠죠. 당시 칠레 국가대표팀을 12년 만에 본선 진출이자 16강 진출로 이끌며 명장 반열에 오른 마르셀로 비엘사 감독을 선임했고 당시 팀 스쿼드는 하비 마르티네스, 페르난도 요렌테, 아리츠 아두리스, 마르켈 수사에타, 이케르 무니아인 등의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을 주축으로 채워졌습니다. 비엘사는 이 선수들에게 패스와 점유를 우선시하는 마치 바르셀로나와 같은 축구 스타일을 정착시켰고 팀은 리그에서는 10위로 다소 부진했지만 토너먼트 대회에서 바스크의 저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죠. 코파델레이에서는 결승까지 진출하여 바르셀로나를 상대했지만 3대 0으로 패하며 아쉽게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유로파 리그에서 조별리그 2위로 32강에 진출, 로코모티브 모스크바를 꺾고 16강에 진출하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거함을 만나게 됐는데요. 원정 경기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경기 내내 압도적인 전력을 과시하며 3대 2로 승리! 홈에서도 같은 내용으로 2대1로 잡아내며 2승으로 8강에 진출합니다.
이어 8강에서 샬케, 4강에서 스포르팅 리스본이라는 만만치 않은 팀들마저도 너가웃시키며 빌바오가 결승에 진출하자 더 이상 돌풍이 아닌 당당한 강팀으로서 관심과 집중을 받게 됐죠. 하필 결승에서 만난 상대는 자국팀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다수의 예상을 뒤엎고 점유율에서 앞섰을 뿐만 아니라 경기 내용도 상대적으로 좋았으나 라다멜 팔카오의 킬러 본능에 두 골을 허무하게 허용한 것을 비롯하여 쿠르트와 골키퍼의 선방쇼에 막히며 3대 0으로 패하게 됩니다. 언제 다시 기회가 올지 기억 없는 두 개의 토너먼트에서 결승에 올라 모두 준우승을 기록해서인지 패배 후 선수들과 관중들이 보여준 슬픔의 오열은 지켜보는 모두에게 그들의 간절함과 경기장의 모든 것을 쏟은 노력이 고스란히 전달되기에 충분했죠. 자, 지금까지 전 세계 어느 팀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틀레틱 빌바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양한 시각이 있는 순수혈통주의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떤 관점이신가요? 그리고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의 양강 구도가 오랫동안 심화된 라리가에서 다크호스를 넘어 그들을 넘볼 수 있을 것만 같았던 2011년의 빌바오가 언젠가는 다시 재현될까요? 지금까지 TouchBee였습니다.